자, 그렇다면 이 하이브리드를 계약하신 분들 과연 언제쯤 받게 될까요? 안녕하세요, 싼존입니다. 오늘 소식에 앞서 제가 채널 개설 4개월 반 만에 구독자 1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와, 이건 전부 다 여러분들 덕분이고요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싼타페 하나 가지고 1만 명이에요. 와, 이렇게 빠른 단기간 안에 제가 1만 명이 정말 빨리 구독자가 모이리라고는 정말 예상을 못했거든요. 1만 명 기념으로 제가 Q&A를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영상의 이 아래 댓글에 혹시나 이 사적인 거, 좀 민감한 거 뭐 등등 궁금하셨던 거 있죠? 뭐 TMI 요런 거 한번 다뤄볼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시원하게 다뤄볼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오늘 전해드릴 내용, 우리가 정말 기대하던 하이브리드 출시 일정 관련입니다. 새 소식이 나와서 오늘 간략하게 짚어보고요. 각 A군, B군, C군 계약 일자별 예상 출고 시기까지 간략하게 다뤄보겠습니다. 이 기사 한번 보실래요? 조선비즈발 박진우 기자님께서 다룬 내용인데요. 자동차 업계와 현대차 등에 따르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10월 둘째 주부터 출고를 시작한다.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이 기사 내용이라면 정말 출고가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신빙성 있는 거야! 라고 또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가 있으실 텐데, 또 다른 기사로 엠투데이 이세민 기자님 발 기사인데요. 여기서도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10월 둘째 주라고 하는데, 그런데 우리가 또 궁금한 건 이게 2륜인지 4륜인지 알 수가 없죠. 4륜은 나머지 세제 혜택 감면을 위한 친환경차 연비 인증 과정이 다소 축소가 되기 때문에 2륜보다는 빠르게 출시가 될 수도 있거든요. 2륜은 아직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연비 요건 여부 등의 정부 인증이 남은 상태입니다. 이 과정이 조금 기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렇다면 2륜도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10월 둘째 주, 뭐 중순쯤 되겠죠? 이때 나올 수 있을까요? 바로 얼마 전입니다. 저희 채널에서도 다뤄드렸던 이 캔시스 싼타페 하이브리드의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이 확인되었다고 안내드렸었죠. 이 인증 날짜가 9월 11일이거든요. 이거 인증됐으면 이제 차 생산되는 거 아닌가요? 저희 차량 받을 수 있는 거죠? 이렇게 또 물을 수가 있으실 텐데, 이건 말 그대로 국내의 대기환경보전법에 따른 차량의 엔진에서 내뿜는 배출가스가 허용 기준 안에서 얼마나 내뿜는지 이런 걸 인증하는 과정이거든요. 이제 이게 끝났다고 하면 연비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. 이 공인연비 한국에너지공단, 아직 여기 싼타페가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. 그냥 현대차 측에서 정부에 이렇게 연비 신고를 하겠습니다. 이 정보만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연비 인증 절차 과정이 꽤나 긴 시간이 걸립니다. 최근에 싼타페처럼 풀 체인지로 출시된 코나 하이브리드로 이 일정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여기 캔시스의 하이브리드 배출가스 소음 인증 날짜가 2023년 1월 27일이고요. 실제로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시는 3월 중순부터 출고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약 한 달 반 정도가 걸렸네요. 물론 코나랑 싼타페가 동일한 과정을 거친다는 건 아니지만 코나가 출시된 시기를 봤을 때 10월 중순부터는 이륜도 출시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도 듭니다. 지난번에 제가 프리뷰 미디어 행사에 다녀온 거 기억나시죠? 거기서 제가 들은 관계자분께서 한 말에 따르면 하이브리드의 인증 후 출시는 최소 10월 말, 그리고 최대한 11월 10일 이 안까지는 인증을 완료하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 어찌됐거나 11월 10일까지는 고객 인도를 꼭 시작하겠다, 이렇게 전달을 해주셨습니다. 제가 처음에 들었던 예상 날짜보다는 많이 앞당겨졌다는 걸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이 하이브리드를 계약하신 분들 과연 언제쯤 받게 될까요? 오, 저도 순번이 나왔습니다. 제가 어떤 옵션을 골랐는지 한 번 더 살펴본다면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이륜 택했습니다. 캘리그라피 트림이고요. 외장은 사이버 세이지 펄이고 내장은 라이트 베이지 투톤, 세부 선택에 썬루프, 빌트인 캠 2, 현대 스마트 센스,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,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2, 라이프스타일까지 요거 전부 다 넣었거든요. 저는 2022년 10월에 계약한 A군이고요. 저와 똑같이 옵션 고르신 분들 중 A군 총 123분이 계셨고 이 중에 13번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초반 10월쯤에 받아볼 수 있다고 카마스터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지금 전국에 싼타페 계약 차량이 6만 5천 대 정도라고 나와 있고요. 어우, 맞네요. 이 중에 5만여 대가 하이브리드를 선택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와, 이렇게 되면 거의 80% 정도가 하이브리드를 계약했습니다. 현대차 입장에서도 생각보다 폭발적으로 계약을 하는 상태라 생산시설도 증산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 반가운 소식인데 A군 정도까지는 내년 1분기 정도까지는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예상을 해보고, B군까지는 내년 상반기, C군까지는 내년 3분기까지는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점쳐봅니다. 이렇게 된다면 C군 계약자분들도 1년 정도까지의 대기를 하고 나서 받게 되시는 겁니다. 물론 외장 색상, 옵션들, 상세한 그런 파츠 같은 것들 그거마다 조금씩 다를 텐데 아마 요 정도 기간 안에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네요. 여기 마이현대앱만 계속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. 지금 세 차례에 걸친 컨버전으로 인해서 여기 마이현대앱 전산이 정확하게 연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나오는 계약 날짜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원 계약 날짜를 확인하시려면 반드시 카마스터님께 여쭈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나의 순번, 요것도 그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. 전산에. 반드시 카마스터님께 확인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도 다뤄드렸던 요 A군, B군, C군 요 군별로 순번이 다 나눠져 있거든요. 내가 받으시는 순번은 그 군별 안에서의 순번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A군이 전부 다 받으면 B군이 출고가 되고, B군이 모두 다 싹 다 받으면 C군이 이제 인도가 시작되는 겁니다. 그런데 사실 가솔린은 지금 A군부터 C군까지 큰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워낙 이 외장이나 옵션별로 고객의 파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먼저 생산된 차량의 이 옵션들만 맞으면 가솔린 C군의 계약자분들도 8월, 9월 초 이렇게 받으시는 경우도 상당하다고 합니다. 아마 계약 물량이 많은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A군, B군, C군 순서대로 받아보시지 않을까 판단됩니다. 따라서 그거 잘 참고하셔서 차량 인도 계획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하이브리드 출시 소식과 예상 인도일까지 다뤄봤는데요. 근데 진짜 이거 이륜 하이브리드가 80% 계약인데, 볼륨 모델이거든요. 요 이륜 하이브리드가. 근데 이 휠 진짜 <laughs> 가장 많이 팔리는 모델을 이 휠로 해줬습니다. 어떡하냐. <laughs>